안녕하세요. 저는 식당 하나를 운영하고 있는 40대 여자입니다. 30대 초반쯤 남편을 지인의 소개를 통해 만나 결혼했었는데요. 연애할 땐 참 다정하고 잘 챙겨주고 아주 세심한 남자라 이런 사람과 결혼한다면 분명히 행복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남편과의 결혼을 결심하게 됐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30대 초반이면 여자치고 결혼이 꽤 늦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큰 오산이었습니다. 늦었다는 생각에 다소 빠른 결정을 내려 결혼을 했던 것이 제 인생에 크나큰 오점을 남겼죠. 상견례 때까지만 해도 시댁 어른분들도 참 점잖으시고 괜찮으셨던 것 같습니다. 시어머니께서 그저 애 잘 낳고 내 아들 묵은 밥만 안 먹이면 난 그거면 됐다 라는 말씀만 제외한다면 말이죠. 그 말을 그냥 나이 드신 어르신이 다들 하시는 말이라고 생각하며 넘기면 안 됐던 거더라고요. 신혼집은 시댁에서 해주기로 하셨는데 당시 제 직장과 꽤나 거리가 먼 시댁과 가까운 집이었습니다. 처음엔 저도 반대해봤지만 여자가 무슨 돈을 버냐며 집에서 애나 보고 남편 밥이나 잘 챙기고 집안관리나 하라며 딱 선을 그어버리시는 시어머니 때문에 직장마저 관두게 되었었습니다. 그런 시어머니의 너무나 가부장적인 태도에 당연하다는 듯 멀뚱히 옆에 앉아 고개를 끄덕이던 남편의 모습에 아차, 내가 엄한 곳에 시집을 왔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이미 결혼은 해버렸고 제 부모님께서도 제가 어서 결혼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길 원하셨기에 그래, 이제 나는 이 집 사람이니 노력하면 시어머니도 날 이뻐해 주시겠지 라는 멍청한 생각을 했었죠. 시어머니는 요즘 세상에 이런 집 해주는 시댁이 어딨냐고 고마운 줄 알라 하셨고 저도 당연히 고맙다고 생각했지만 집을 해주는 대신 자주 드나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신혼은 그냥 끝이라고 볼 수 있었죠. 뭐라고 말 좀 해보라고 남편을 찔러도 남편은 엄마 자주 오면 좋지 뭐 하더군요. 시댁에서 해주신 집에 들어간 첫날부터 지옥 시작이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허구한 날 집에 드나드셨어요. 오시자마자 차부터 내오라고 하시곤 냉장고를 열어 반찬 개수를 세시고 상태를 보고 맛을 보는 등 전에 확인했을 때와 같은 반찬이 있다면 아주 구박을 하셨죠. 냉장고에 자주 같은 반찬이 나오는 날엔 등을 세차게 때리시곤 하셨습니다. 제가 무슨 식모도 아니고 영양사도 아니고 죽을 맛이었어요. 그래도 그때까진 죽고 싶다는 생각은 안 났어요. 노력하면 되겠지 미련하게 참았죠. 내 아들 난 그렇게 막 안 키웠다시며 끼니마다 적은 양의 밥만 하여 몇 끼를 새 밥으로 줘야 한다 하시고 집에 못 찾아오시는 날엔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새 밥 먹었냐 물어보는데 남편이란 놈은 한 번이라도 새 밥을 안 먹은 날에는 그걸 그대로 꼬박꼬박 일러다 바치더군요. 아주 기가 찼습니다. 밥에 귀신이라도 붙었나 싶었어요. 그 꼴을 보아하니 남편이랑 말도 섞기 싫을 정도였지만 둘이만 있을 땐 나름 다정히 굴어 미우나 고우나 남편인데 집안일이나 열심히 하며 견딜 때까지 견뎌보자 하였습니다. 진짜는 그게 아니었어요. 한 두 해쯤 지나 밥을 어느 정도 잘 챙겨주니 이제는 아이는 언제 들어서냐 들들볶기 시작하시더군요. 아이는 저 혼자 만드나요? 남편이랑 같이 노력해도 생기질 않는걸요. 어머니, 때가 되면 생길 거예요 해도 너한테 문제가 있느니 안 들어서는 게 아니냐. 씨가 좋으면 무얼 하냐. 밭이 안 좋으니 되는 일이 없지. 애가 생겨야 할 거 아니냐. 내가 주는 약은 잘 챙겨 먹고 있는 게냐 하며 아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날이면 날마다 예예예 거리시니 이게 바로 미치는 건가 싶었습니다. 명절이면 늘 형님도 계신데 제가 거의 모든 일을 도맡아 해왔었습니다. 형님은 아들을 둘이나 얻어 임신했을 때면 임신해서 일을 못한다. 애 낳은 후엔 애를 낳아서 몸이 안 좋다는 말로 늘 저만 일을 해왔었습니다. 그땐 저도 그래, 그럴 수 있지 싶었지만 형님만 챙겨주시고 차별하시는 시어머니가 너무나 미웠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밉지나 않지. 아들 낳은 유세를 떨면서 대놓고 차별대우를 하시는 시어머니 곁에 앉아 저를 살살 비꼬는 형님은 더더욱 미웠습니다. 형님과 저 둘만 있을 때는 나는 아이를 두 번이나 낳아서 여기저기 관절이 좋은 곳이 없어. 아휴, 얘 안 낳은 몸이라 얼마나 좋아요. 아주 그냥 따라다니겠네. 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쉬어야 해요. 앞으로도 동생은 애 낳지 말어. 이게 욕인지 비꼬는 건지 눈웃음을 살살 치면서 건장해 보이는 팔뚝으로 절 툭툭 치며 저딴 말을 하는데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받고 있어야 하나 가슴이 시큰거려 죽을 것만 같았습니다. 임신을 못하는 게 죄인가? 그런 시어머니와 형님의 모습을 보고도 말 한마디 않고 웃으며 사과나 처먹는 남편을 죽이고 싶었죠. 한 번은 시아주버님 댁에 다들 모여 밥을 먹는데 그날도 밥은 제가 다 했습니다. 근데 식탁이 좁아 자리 부족했고 제가 앉으려고 하니 시어머니께서 너는 어딜 앉냐며 자리가 없으니 우리가 다 먹고 이따 먹으라고 하시더군요. 그날 정말로 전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 집안에서 며느리가 아닌 그저 부엌대기 취급을 받는다는 걸요. 그동안 알고 있었지만 부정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죽고 싶었어요. 내 편 한번 들어주지 않는 남편과 아기가 쉽게 생기는 것이 이상한 게 아닌가요?
매일 그렇게 구박을 하고 스트레스를 주는데 생기는 게 희한한 일이죠. 저는 더는 못 참을 것 같아 그날 시어머니께 처음으로 큰 소리를 내며 말했습니다. 전 몸에 이상 없고 이렇게 구박 주시고 형님이랑 차별하는 거 더는 못 참겠습니다. 어머니, 정 못 믿으시겠으면 제가 불임검사 해오겠습니다. 시어머니는 내가 언제 차별을 했냐며 그럼 아들 낳고 몸 안 좋은 쟤가 밥 차리리? 배도 얘가 더 고플 거 아니냐시며 저를 무슨 이기적인 여자 마냥 말씀하셨고, 그래 어디 한번 검사해오라며 문제 있다면 내가 그동안 참아왔는데 너 우리 아들이랑 살게 안 둘 거야. 알아? 협박을 하시더군요. 결혼 후 내내 시어머니의 기준에 들기 위해 노력해왔던 저는 그 말에 완전히 학을 떼었고, 저는 남편을 설득해 같이 불임검사를 받았어요. 남편은 내가 왜 불임검사를 받아야 하냐며 본인은 문제없을 거라고 딱 잡았대는데 전 한 가지 의심 가는 게 있었습니다. 결혼 전 남편이 시아주버님과 함께 아주 열심히 운동을 해서 보디빌더처럼 근육을 키웠었는데 굉장히 단기간에 근육을 키워서 혹시 남편이 당시 꽤나 말이 많았던 성기능 저하 부작용이 있지만 근육을 빠르게 키워주는 스테로이드 약을 맞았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건네보니 남편은 그 약에 대한 부작용을 약을 맞은 후에 알아 모르고 맞았다 하며, 그렇지만 형도 같이 맞았는데 형네는 애를 둘이나 낳았고 그러므로 본인한테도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그걸 어찌하나요? 시아주부님은 운 좋게 부작용이 생기지 않은 것도 있는데 전 분명히 제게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네, 결과적으로 남편은 불임이 맞았습니다. 전 모두 정상으로 나왔고요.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며 살아왔는데 문제가 없다는 것에 참 안도를 했습니다. 다만 당시 30대 후반이라 더 늦는다면 자연임신은 힘들다는 이야기를 들었죠. 시어머니께서는 본인 아들이 불임이라니 아주 쓰러져 난리를 치셨습니다. 너가 왜 불임이냐? 나는 너를 그렇게 낳지 않았다. 몸도 멀쩡한 녀석이 왜 불임이야? 네 형은 멀쩡한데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니 남편이 버럭 소리를 지르곤 시아주버님과 같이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를 맞았다는 이야기를 하며 왜 나만 불임이냐? 검사가 잘못된 것 같아 검사를 다시 해보겠다고 화를 냈었습니다. 이상했죠. 약은 같이 맞았는데 왜 시아주머님은 멀쩡한 건지. 전 그 말에 얼굴이 시퍼래지는 형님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무언가 있다 싶었죠. 전 곧바로 나서서 그러면 시아주버님과 남편이 함께 같이 검사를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 이야기를 꺼내니 시부모님의 얼굴이 무섭게 달라졌습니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형님이 갑자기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아니요, 우리 남편은 아무 문제 없는데 왜 검사를 받아야 해요? 서방님만 검사 다시 하면 됐지 왜 굳이 해야 해요? 애가 하나도 아니고 둘이나 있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이상함은 저만 느낀 것이 아닌지 시어머니께서 굳은 얼굴로 시끄럽다며 일단 검사해보자 하시더라고요.
바로 병원 예약을 잡아 4일 정도의 금욕 기간을 거친 뒤 검사를 하러 갔는데 형님 모습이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손을 달달 떨며 손톱을 물어뜯고 아주 불안해 보이더라고요. 시어머니는 평소에 기차화떡 삶아먹은 것 마냥 큰 큰 목소리로 말이 많으시던 분이 도끼 어린 눈빛으로 조용하셨습니다. 폭풍 전야가 따로 없었죠. 병원에서는 처음에 남편은 2차까지 검사가 확실하니 또 하실 필요가 없다고 했고 여기서 안 해주면 다른 병원에 가서라도 다시 검사받을 것이라고 하니 그러시라며 다른 병원에 가도 똑같을 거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은 검사를 하지 않고 시아주버님만 받게 됐는데 제가 다 떨리더군요. 만약 시아주버님이 불임이 맞다면 형님의 아들 둘은 대체, 시아주버님은 당연히 본인이 정상일 것이라고 일말의 의심조차 하지 않으시더군요. 형님이 떠는 모습을 보곤 왜 그러냐며 토닥이기까지 하였습니다. 결과는 조금은 예상했지만 충격적이었습니다. 스테로이드로 인한 부작용으로 불임 판정이 되었고 되돌리기조차 힘들다고 하더군요. 시아주버님께서는 큰 충격을 받으시고 말도 제대로 못 이으셨어요. 집안 분위기는 거의 뭐 초상집 분위기였죠. 의사에게 그렇지만 아들 둘이나 있다고 하니 의아해하며 그럴 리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기간을 봐도 절대 생길 수가 없다고 시어머니는 몸져 누우셨습니다. 그나마 진정하신 시아버지께서 형님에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물으니 형님은 그저 울기만 하더군요. 형님이 우는 모습을 보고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나 머리채를 잡고 울고 아주 난리였습니다. 형님은 머리가 다 뜯기고 얼굴이 다 할퀴어져 피가 나는데도 그저 죄인처럼 울고만 앉아있더라고요. 시아주버님은 말없이 나가 남편이 한참을 찾으러 다녔지만 못 찾고 집으로 돌아왔었죠. 형님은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알몸바람으로 안 내쫓은 걸 다행으로 여기라며 정말 옷까지만 챙겨주곤 아이들과 함께 내보냈고 아이들은 당연히 영문도 모른 채 울며 내쫓겼죠. 참 독한 여자예요. 그래도 태어났을 때부터 그렇게 금이야 옥이야 애지중지하며 애들에게 사랑을 줬는데 본인 피 안 섞인 걸 알자마자 저리 매정하게 내쫓으니 사람이 맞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당연히 이혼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집안에서 더는 살고 싶지 않았고 남편은 불임인데 아이를 원하시는 친정 부모님께도 불효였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주 가관이더라고요. 내 아들이 원래는 씨가 있었는데 사라진 것뿐이니 그래도 이미 결혼한 거 함께 해야 하지 않겠니? 너가 그동안 고생이 많았지? 미안하다. 그 썩을 년이 우리 집안을 가지고 놀았어. 죽어도 시원찮은데 그냥 내쫓아 마음에 걸리는구나.
인상이 절로 찌푸려지더군요. 형님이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건 알지만 시어머니도 그에 걸맞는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많이 하셨기에 제 눈에 똑같아 보였어요. 저는 예전 시어머니께 하셨던 말씀을 돌려드리며 말했죠. 어머니, 저는 멀쩡한 밭이라 씨 없는 사람이랑은 못 살아요. 저희 부모님께서도 아이를 원하시고 이럴 줄 알았으면 애초에 신랑이랑 결혼도 안 했을 거예요. 애 없이 살 바에 제가 이 집에 있을 이유가 있나요? 이혼해 혼자 사는 게 낫지요. 눈을 부릅뜨며 절 노려보시는데 그래도 꿋꿋이 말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받았던 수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죠. 근데 시어머니는 그 말에 정말 제 귀를 의심할 만큼 끔찍한 제안을 제게 하셨습니다. 옆에서 듣던 남편과 시아버지께서도 크게 놀라실 만큼 기상천외한 소리를 하셔서 전 저 여자는 끝도 없이 바닥을 보여주는구나 싶었죠. 천성이 그리 역겨운 사람인 듯 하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시험관 시술 이야기를 하며 네 시아버지 씨로 시험관 시술 받으면 되지 않겠냐? 무엇이 다르냐? 그리하여도 다 괜찮다. 얘는 그렇게 가지면 되지. 정말 미친 여자였어요. 저런 여자한테 며느리로서 사랑 한번 받아보겠다고 그렇게 발버둥을 치며 몇 년을 노력한 일들이 머릿속을 스쳐가며 입이 딱 벌어질 뿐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검사 결과를 받고 말을 못하시는 시아주버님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이해가 갔습니다. 그 말을 들은 시아버님도 크게 당황을 하시며 저 옆에 나가 손자 둘 잃고 며느리까지 잃어 제정신이 아니라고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시며 시어머니를 방으로 끌고 가시고 저희는 우선 집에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멍 때리는 남편을 지나쳐 집으로 향했습니다. 제가 나가는 소리를 듣고 그제서야 따라오더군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남편에게 통보했습니다. 당신도 방금 보고 들었다시피 당신 어머니 정말 제정신 아니야. 나 당신 집안이랑 더는 엮이기 싫어. 너무 끔찍해. 이만큼 했으면 됐어. 나는 당신이 양심 있으면 날 놔줄 거라고 생각해. 이만 이혼하자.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더라고요. 조금은 동정심이 생길 만도 한데 동정심은커녕 역겹더라고요. 시어머니의 얼굴과 겹쳐 보여서요. 그대로 짐을 전부 싸고 나와 친정집으로 갔고 제게 미리 이야기를 어느 정도 전해들으셨던 부모님은 눈물을 흘리시며 그동안 참 고생 많았다고 절 토닥여 주셨습니다. 부모님께서 혹여 많이 놀라실까 전 시모가 했던 시험관 시술 얘기는 일체 하지 않았고 남편이 불임인 것만 전해 듣고 시어머니가 구박을 좀 하신 걸로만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서는 식당을 하나 운영하고 계셨는데 동네에서 오래 장사를 하시어 단골 손님도 많고 장사가 어느 정도 되는 편이었습니다.
그 식당을 부모님께서는 원래 제 남동생에게 이어받게 하려 하셨는데 제가 이런 일로 이혼을 하고 집에 들어오니 그럼 이 식당은 네가 한번 해보라며 말을 건네셨고 저는 남동생이 하려 했던 식당을 한순간에 빼앗고 싶진 않아 동생과 함께 일해보겠다고 하였습니다. 전 회사를 다닐 때도 마케팅 관련 부서에 있었기 때문에 그쪽에는 자신이 있었고 주방은 남동생이 맡고 저는 카운터와 식당 관리를 맡게 되었습니다. 당시 저희 식당 주 손님층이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었기 때문에 남녀노소 모두 올 수 있는 메뉴를 개발해보고자 했고 며칠 밤낮을 시장 조사를 하며 남동생과 함께 메뉴 개발을 한 끝에 식당 문을 며칠간 닫아둔 후 식당에 새 인테리어를 하고 홍보까지 함께하여 꽤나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맛집으로 소문이나 먼 지역에서도 저희 식당을 찾아오실 만큼요. 인테리어까지 새로 해 나름 근사해진 식당을 열심히 일궈가고 있을 때쯤 시아버지께서 가게를 찾아오셨더라고요. 가게 마감을 끝내고 집을 가려는데 문 앞에 서 계셨습니다. 아침에 오면 하루 종일 기분 나빠할 것 같고 중간에 오자니 손님도 계신데 민폐일 것 같아 이 시간에 찾아온 거라 하시며 잠시 이야기 좀 할 수 있냐 하셨습니다. 굉장히 얌전하게 하시는 말씀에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건가 드러나 보자 했고 전 시아버지께서 대뜸 고개를 숙이시는 거예요. 우리 집안 사람 때문에 그동안 고생 많았네. 자네 식당이 잘 돼서 참 다행이고 정말 미안했어요. 그러시더니 봉투 하나를 꺼내시더라고요. 척 봐도 꽤나 두꺼운 봉투였어요. 그걸 건네시면서 이거는 받아두고 내가 우리 아들이랑 다시 살아달라는 말은 절대 하지 않을 테니 딱 한 번만 만나 이야기만 해줬으면 합니다. 부탁이에요. 내가 아무리 힘들어해도 눈길 한번 주지 않았던 전 남편이 무슨 정이 남아있을 거라고 만나보길 원하는 건지 그깟 돈 안 받고 말지 전 시모를 쏙 빼닮은 전 남편의 얼굴 다시 마주하기는 죽기보다 싫었습니다. 당연히 전 매몰차게 거절하였고 다행히도 더는 권유를 하지 않고 돌아가시더라고요. 아주 지긋지긋했습니다. 겨우 바쁜 일 덕에 조금씩 잊어가며 살던 중인데 왜 또 찾아와 이러는지 두통이 와서 힘들었어요. 그날도 전 시댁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질 않아 겨우 잠에 들며 악몽까지 꾸고 다음날 가게 문을 열러 남동생과 함께 출근하는데 끔찍하게도 전 남편이 가게 앞에 서 있더라고요. 정말 뒤돌아서 가버리려는데 남동생이 잡았습니다. 누나, 지금 피하면 저 새끼 끝도 없이 찾아올 거야. 여기 우리 가게도 나도 같이 있으니까 여기서 끝내고 진짜로 치워버리자. 걱정하지 마. 누나, 내가 같이 있잖아. 남동생이 곁에 있으니 해코지는 안 하겠다는 생각에 조금은 안정을 찾고 갔습니다. 전 남편 얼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얼굴은 어둡다 못해 썩은 것 같던데 안 그래도 보기 싫은 얼굴 더 끔찍했습니다. 절 보더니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말하더군요. 조금 놀랐습니다.
전 시아주버님께서 그만 자살을 하셨다고, 그 일로 전 시모는 거의 미쳐버렸고 집안 꼴이 지금 폐가나 다름이 없다고 했습니다. 저와 남동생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 제가 입을 먼저 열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나한테 말하는 것이냐. 난 더 이상 네 집안 사람도 아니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도 없다 하였더니 또 기가 차는 얘기를 하지 뭡니까. 형 장례를 치러야 해서 바쁜데 아버지도 어머니도 제정신이 아니셔서 혼자 도저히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으니 저보고 와서 집 청소라도 해달랍니다. 전 시부모 밥을 차리라고 하더군요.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이야기라 전 전남편 얼굴을 쳐다만 보고 있는데 남동생이 그 얘기를 듣고는 눈이 돌아 전 남편을 죽도록 팼습니다. 그것도 뚫린 입이라고 그런 개소리를 하냐며 동생이 입을 주먹으로 막 내리치는데 기운 없던 전 남편은 맞고만 있었고 이가 몇 개 나가는 모습을 보고서야 정신을 차린 저는 동생을 뜯어 말렸습니다. 네 손 아프게 때리지 말라고요. 요리할 소중한 손인데 다치기라도 할까 그랬습니다. 동생은 쉽게 진정이 안 되는지 계속 달려들려 하였고 전 남편은 비틀비틀 일어나 도망가더라고요. 이후 폭행건으로 고소를 할 것 같아 나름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몇 달이 지나도 조용했습니다. 요즘 건너 건너 들은 이야기로는 시어머니는 치매인지 정신이 나간 건지 요양원으로 버려지듯 보내졌다고 했다더라고요. 다른 이야기는 듣지 못했습니다. 궁금하지도 않았고요. 저는 지금 정말 별일을 다 겪으며 고생 끝에 그 집에서 벗어나 동생과 함께 식당을 조금씩 넓혀가며 소소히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식당이 꽤나 커져 프랜차이즈도 생각하고 있을 정도예요. 드디어 제 인생을 되찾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